이 강의는 NE능률 중삼 영어 김성곤 저자의 교재 내용을 바탕으로 선생님이 수정 보완 강의하였음을 밝힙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어 놀이터입니다. 네, 오늘은 삼 학년 영어 일과 영영풀이에 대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첫 번째 단어 같이 살펴보실게요. 자, 첫 번째 단어는 volunteer. 자, 강세가 여기 세 번째 옵니다. 네, 명사로서 뭐 자원봉사자, 지원자라는 뜻이 있고요. 동사로서 자원하다, 자원봉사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영영 볼게요. To work, to help others without being paid. 네, 여기에서는 자원봉사하다의 의미로 사용이 되었네요. 그죠? To work, 일한다. To help, 돕기 위해서. 누구를? Others, 다른 사람들을. 이때 others는 타인들, 다른 사람들이라고 해서 대명사로 쓰였습니다. 다른 사람을 돕기 위해서 일하는 것. 자, 뭐 없이 without being paid. 그죠? 이 부분이 중요하죠. 자, pay라는 거는 우리가 돈이나 이런 걸 지불하다라는 뜻이죠. 근데 어떻게? Being paid, 수동태입니다. 지불받지 않고서, 어떤 대가 없이, 그죠? 어떤 대가를 지불받지 않고서 다른 사람을 돕기 위해서 일하는 것. 그게 뭐예요? 자원봉사하다라는 뜻이죠. 네, 두 번째 보겠습니다. Top. 네, 명사로서 맨 위, 정상, 뭐 윗면 이런 뜻이 있고요. 자, 그래서 the highest point of something, 어떤 것에, 어떤 사물의 가장 높은 지점. 그죠? 우리가 정상 이런 말을 쓸 수 있습니다. 자, 네, 우리 그 listening에서도 그 표현 있었죠. She, uh, we are uh, really on top of the mountain 그런 표현이 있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산 정상을 나타낼 때는, 그죠? 뭐 on the top of the mountain 또는 그 on top of the mountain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Confident. 그죠? 자신감이 있는. 자, 형용사입니다. Confident. Sure that one has the ability to do, uh, to do things well. 자, be sure, 뭐 확실한 이란 느낌이죠. 그쵸? 자, 뭐에 대해서 확신을 하냐면, 자, one은 이때는 일반 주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has, 갖고 있는 거죠. 뭐를? Ability, 능력을 갖고 있는 것에 대해서 sure, 확신을 하는 거죠. 자, 어떤 능력이냐면 to do things well, 어떤 일을 do well, 잘 할 수 있는 능력을 누군가가 갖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확신을 하고 있는 것. 그게 바로 자신감이 있는 이란 뜻이죠. 자, the speech class made me confident. 자, 그 연설 수업이 만들었습니다. 나를 어떻게? Confident, 자신감 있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사 번 볼게요.
Talent, 재능이라는 뜻입니다. 명사로. 자, 어떤 뜻이냐? A natural ability, 타고난, 그죠? Ability, 능력이다. To do something well, 어떤 일을 do well, 잘 할 수 있는 타고난 능력. 우리가 그런 거를 바로 재능이라고 말하는 거죠. 다섯 번째입니다. 자, requirement. 자, 우리 그 단어 공부하면서 봤죠? Requirement. 강세는 여기 오고요. 자, require이라는 동사에다가 지금 ment라는 어, 접미사가 붙어서 명사가 됐어요. 우리 교과서에서 사용된 의미는 네, 학교 수업 중에서 필수 수업, 필수 과정이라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되고 다른 곳에서는 필요 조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A necessary characteristic, quality or skill, 그죠? 꼭 필요한 characteristic, 특성이나 quality, 이것도 역시 성질 또는 skill, 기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여기에서는 necessary, 그죠? Necessary. 자, necessary 강조, 아, 강세가 앞에 와야 되겠죠? 자, 꼭 필요한 특징, 그러니까 필요 조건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보실게요. 네, 그 다음 나온 단어는 예, case라는 단어입니다. 명사로서 경우, 사례란 뜻이고요. 여기에서는 어, 요 맥락에서 바꿔 쓸 수 있는 의미로서 situation이라고 써주었네요. 자, 그래서 in this case, 이 경우에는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또 case 대신에 여기에서 situation을 넣으면 in this situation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사실은 이 situation이라는 말은 굉장히 큰 의미를 담고 있어서 어, 가능한 경우는 그냥 case를 쓰시는 게 예, 보통 어, 의미를 잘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할 때 in this case 이렇게 쓰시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Improve, 동사로서 향상하다, 개선하다 라는 뜻인데요. 자, to make something better, 어떤 일을 better, 더 낫게 만드는 것 이란 뜻이죠. 네, 요것도 우리 그 단어 공부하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Familiar, 그죠? Familiar 해서 형용사로서 익숙한, 친숙한 이란 뜻이고요. 자, 영영풀이 살펴보면 well known, 잘 알려진. 그러니까 뭐예요? 잘 알려져 있으니까 익숙하고 친숙한 게 되겠죠? 자, seen often in everyday life. 자, everyday life, 일상생활에서 seen often, 자주, often이 자주란 뜻이에요. 자주 보여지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익숙하고 친숙한의 의미가 되겠죠. 자, 옆에 나오는 부분 밑줄 한번 긋겠습니다. Be familiar with, 뭐뭐와 익숙하다, 뭐뭐와 친숙하다라는 예, 숙어입니다. I'm familiar with the story. 나는 그 이야기에 친숙하다, 익숙하다가 되겠죠.
네 번째, 자, get used to. 자, 뭐뭐에 익숙해지다 인데요. 이때 to는 전치사가 되겠습니다. 전치사. 자, 그래서 뒤에 뭐가 온다? 명사나 명사 형태, 동사의 ing 형태가 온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뭐뭐에 익숙해지다. 그래서 네, 이 familiar를 그대로 사용하면 be familiar with something, 어떤 일에 친숙해지다. 이렇게 영영풀이를 쓸 수 있겠습니다. 예문도 같이 보시면 he is getting used to this schedule. 자, 그 사람은 get used to, 익숙해지고 있어요. 자, 이때 to가 전치사라고 했죠? 그래서 this schedule 이렇게 명사 형태가 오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보실게요. Vocabulary. Vocabulary 하면 어휘라는 뜻이고요. A list or collection of words가 되겠습니다. 자, 단어의 목록이나 그, 그 모아놓은 것, 그죠? 그래서 어, 단어 목록을 쭉 있는 어휘집 그런 거를 우리가 vocabulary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Jenny knows a lot of English vocabulary. 자, 제니는 알고 있습니다. 많은 영 단어를 알고 있어요. 이렇게 해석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슬라이스의 첫 번째 단어는 네, memorize가 되겠습니다. 동사로서는 암기하다, 기억하다 라는 뜻이 있겠죠. 자, 명사는요. 암기, 기억, 메모 오죠. Memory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Memory 명사로서 기억력, 뭐 기억 이런 뜻이 되겠죠. 자, to learn something in order to remember it exactly. 자, to learn something 어떤 것을 어, learn은 여기서는 뭐 우리가 외우다라는 뜻으로는 잠시만요. 음, 우리가 learn by heart라는 말이 있어요. Learn by heart 이게 암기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마음속으로 어떤 것을 배우는 것이니까 암기하다. 그래서 memorize 대신에 여러분이 뭐 learn something by heart 하면 암기하다. 네. 자, 그래서 memorize 암기하다는 네, learn something by heart 암기하다 요 표현하고 네, 비슷한 의미로 쓰일 수 있다는 거 한번 예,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시 돌아와서 to learn something 어떤 것을 익힙니다. 배웁니다. 뭐 하기 위해서? 자, in order to 다음에 동사가 오면 뭐뭐 하기 위해서 라는 목적을 나타내죠. 자, 그것을 it은 앞에 나온 이 something이 되겠습니다. 그것을 exactly 정확하게 기억하기 위해서 어떤 것을 learn 어, 배우는 것, 외우는 것, 그죠? 그것이 바로 암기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the, the actor memorized his line last night. 자, 그 배우는 memorize, 암기했습니다. 그의 line, 대사죠. 어젯밤에. 자, 그러면 요거를 learn by heart로 바꿔볼까요? The actor, 자, 과거형이니까요. Learn his line by heart.
그죠? Last night 하면 같은 의미가 되겠습니다. The actor learned his line by heart last night. 이 말이나 The actor memorized his lines uh, last night 같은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review. 그죠? 자, re 하면 다시란 뜻이에요. 근데 view는 보는 거죠. 다시 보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검토를 다시 하는 거죠. 재검토하다. 다시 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어떤 문제점도 보이고 비평할 거리가 생기겠죠. 그래서 review, 재검토하다, 비평하다라는 동사로도 쓰이고요. 당연히 명사로서도 비평, 검토. 또 우리가 뭐 복습한다라고 할 때도 review라는 말을 쓰죠. 다시 보는 거니까. 자, to examine thoroughly. 자, 요 단어 어려울 수 있는데요. Thoroughly 하면 철저히 란 뜻이에요. 완전히, 철저히. 그래서 어떤 것을 철저히, 완전히 examine, 그죠? 검사하다. 그러니까 재검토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Match. 명사로서 어, 어떤 경기나 시합을 의미합니다. 자, a contest between two or more parties. 자, 이때 파티는 우리가 뭐 같이 모여서 놀고 이런 파티가 아니고요. 어떤 사람들의 집단이 되겠습니다. 집단. 그래서 두 개나 그 이상의 집단 사이에서 펼쳐지는 contest, 경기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그죠? Subtitle, 자막이라는 뜻이에요. 그죠? 자, sub가 우리가 뭐뭐 아래에 있다는 뜻이에요. 뭐뭐 아래. 자, title 하면 우리 제목이잖아요. 영화나 이런 거 보시면 제목 있고, 그 밑에 어, 뭐 작게 이렇게 달리는 말, 그죠? 그 subtitle 하면 우리가 뭐 부주제라는 말도 있지만, 자, 여기에서는 우리 영화라는 메인 화면이 있으면 그 메인 화면 아래에 이렇게 달리는 거죠. 그 sub에 달린다 라고 해서 subtitle 하면 자막이라는 뜻이 됩니다. 자, 자막은 글이죠. Text, 글인데 shown, 보여지는 글이에요. 어디에? 자, That is a translation of a film's spoken dialogue. 그죠? 그 영화의 spoken dialogue, 대화죠. 영화의 대화를 translate, 옮겨 놓은 글. 그죠? 자, this movie is going to be released with Korean subtitle. 자, 이 영화는 be going to, 뭐뭐 할 것이다. 앞으로, 그죠? 자, release 하면 동사로서 어, 영화나 음반을 출시하다, 개봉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영화는 개봉될 겁니다. 뭐와 함께? With Korean subtitle. 한국 자막, 그죠? 한글 자막과 함께 어, 개봉이 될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오 번. Perform 하면 우리가 동사로서 공연하다, 보여주다, 어떤 일을 실행하다, 수행하다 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어, 명사는 어떻게 되겠어요? Performance.
Performance, 요게 어, 공연, 수행, 실행 이런 의미가 있어요. 자, 동사로 볼게요. To do something, 어떤 일을 합니다. Like sing or act to entertain people. 네, 여기서는 공연하다의 의미로 영영풀이가 되었네요. 그죠? 자, 사람들을 entertain 하면 즐겁게 하는 거예요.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기 위해서 자, 어떤 걸 하는데 그게 뭐냐면 sing or act. 그죠? 아, 그 노래하거나 연기와 같은 그런 행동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슬라이드에서는 예, 첫 번째로 자, 완벽한, 완전한의 의미로 앞에 강세가 오죠. 읽어볼게요. Perfect, perfect. 그죠? 완벽한, 완전한 이라는 뜻이고요. 자, the best. 완벽한 거니까 가장 최상의 것이 되겠고요. 자, having no problems. 어떠한 문제점이나 결점도 없는 상태가 되겠죠. 자, 두 번째는요. Motivate. 그죠? 우리 ate 뭐 이렇게 끝나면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동기를 부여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자, 영영풀이 보시면 to provide with a reason to do something. 자, provide 하면 제공하다 라는 뜻이에요. 자, with reason. 어떠한 이유를 제공하는 거죠. 뭐 하도록? To do something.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이유를 제공해 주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한테도 뭐 예를 들어서 이번에 뭐 시험 잘 보면 엄마가 뭘 사줄게 이런 식으로 동기부여를 하잖아요, 엄마들이. 네, 그거를 생각해 보시면 어떤 일을 할 근거, 이유를 제공하는 것. 그것이 바로 동기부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단어는요, translate. 그죠? 자, translate는 번역하다, 옮기다 라는 뜻이에요. 자, to change words into another language. 그죠? 어떤 말을, 자, into 다음엔 결과가 오는 거죠. 또 다른 언어로 변환하는 것. 즉, 그것이 바로 번역하는 게 되겠죠. 자, 예, 보통은 이렇게 수동태 형태로 많이 쓰입니다. That essay was translated into three languages. 자, 그 수필은 be translated into, 그죠? 예, 수동태 형태로 쓰입니다. 세 가지 언어로 번역이 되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보면 여러분은 translate A into B 형태로 이해하시면 되겠죠? A를 B로 번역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네 번째는요, social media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사용하는 에스엔에스 있죠? 그게 다 social media에 해당하겠죠? 자, websites and applications where users can create and share content or participate in social networking with other users 라고 했네요. 네, 여러분이 아시는 페이스북이나 뭐 트위터나 그죠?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게 다 소셜 미디어가 되겠습니다.
자, 웹사이트, 그죠? 또는 앱이 되겠죠. 앱을 우리가 applications를 줄여서 앱이라고 하잖아요. 자, 웹사이트나 앱을 말하고요. 자, where 거기에서 user 사용자들이 can create 차, 만들어내고 그리고 share 공유하는 거죠. 뭐를? content를요. 아니면 자, participate in 하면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라는 뜻이에요. 참여하다. 네. Participate in 참여하다. 그죠? 요거 같은 숙어 하나 써놓으세요. Take part in. 이것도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라는 뜻입니다. 둘 다 예, 그 공통적으로 in을 데리고 옵니다. 자, social networking with other users. 다른 사람들과 함께 social networking에 참여한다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자, post라는 건데요. 여러분이 알고 있던 기존의 post는 명사로서 뭐 우편이란 뜻이었어요. 근데 여기에서는 동사로서 어떤 정보나 사진이나 이런 거를 게시하다, 올리다란 뜻으로 우리가 post라는 말을 씁니다. 게시하다. 자, to put something online for other people to see. 그죠? Put something online. 어떤 것을 온라인상에 올리는 것, 즉 게시하는 거죠. 자, 뭐 하도록? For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이 to see, 볼 수 있도록 라는 뜻입니다. 자, I posted some pictures on my blog this morning. 나는 오늘 아침에 내 블로그에 사진을 몇 개 posted, 게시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네, 오늘의 마지막 두 단어입니다. 자, recommend, 그죠? 추천하다라는 동사이고요. 자, to suggest something, 어떤 것을 제안하다라는 의미로 바꿔 쓸 수가 있겠죠? 자, the doctor recommends that I work out regularly. 자, 어, 우리 추천하다라는 이 recommend라는 동사는 나중에 문법상에 한번 나오겠지만, 자, 의사가 recommend, 추천합니다. 뭐를? That 이하를. That I, 여기에 뭐가 생략됐냐면요. 예, 조동사 should가 생략됐어요. 추천하니까 이거를 꼭 해봐, 해보시기 바랍니다 라고 추천하겠죠. 그래서 이때는 어, 조동사 should가 생략을 할 수가 있더라. 자, 그래서 the doctor recommends that I should work out regularly. 어, 내가 work out 하면 운동하다란 뜻이었어요. 그죠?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라고 의사가 어떻게 조언을 했습니다. 추천했습니다가 되잖아요. 근데 내 should를 써도 되고 생략할 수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 사실을 잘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자, today's last word. 자, 오늘의 마지막 단어입니다. Mistake. 그죠? 명사로서 잘못, 실수라는 뜻이고요.
자, something done the wrong way. 어떤 일이 done, 행해졌어요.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어떻게? The wrong way. 잘못된 방식으로. 그죠? 그런 걸 우리가 잘못, 실수라고 하고요. 자, 이 mistake는 어떻게 쓰입니까? 여기 나온 것처럼 make a mistake. 자, make의 과거형입니다. 그죠? made가 됐고요. Make a mistake, 실수하다라는 예, 그 숙어로 쓰이니까요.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일과 영, 어, 단어 영영풀이 강의를 하였고요. 강의 다 들으신 분은 네, 활동지에 가서 네, 못 쓰신 부분 있으시면 잘 한번 보충해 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